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김대호가 서울대 출신 배우 옥자연에게 거침없는 플러팅을 날리며 핑크빛 기류를 자아냈다. 지난 이십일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나 혼자 산다에서는 김대호가 퇴사 후 칠 주 만에 복귀한 모습이 담겼다. 이날 공개된 영상에서 김대호는 더욱 자유로워진 비주얼로 눈길을 끌었다. 새치염색을 하지 않아 희끗희끗한 흰머리가 나 있었고 짝짝이로 신은 양말에는 구멍나 있었다. 바쁜 탓에 제대로 관리를 못해 죽어가던 비바리움은 울창해진 상태로 변신해 감탄을 자아냈다. 김대호는 이날 스튜디오를 찾은 옥자연에게 자연을 좋아하는 게 비슷하다며 질문을 퍼부었다. 김대호는 성함도 자연이시니까. 저는 자연 중에서도 대자연을 좋아한다 라며 본인의 이름과 옥자연의 이름을 붙이기도 했다. 이에 멤버들은 프리가 무섭구나, 쥐어짠다, 이런 게 과욕이라는 거구나 라며 놀렸지만 계속되는 공통점 찾기에 소개팅을 한다 며 핑크빛 의혹을 제기했다. 계속되는 플러팅에 옥자연도 화답했다. 김대호가 남미 파타고니아에서 버스킹 한번 같이 하자 고 제안하자 저도 기타이다 고 답한 것. 이에 전현무는 프리하니까 좋은 일 많이 생긴다 너 며 두 사람의 핑크빛을 응원했다.